배우 황동주 씨가 드라마 닥터 이방인과 뻐꾸기 둥지를 오가며 카멜레온 같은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두 드라마 속에서 연이은 키스신을 선보여 주목을 받았는데요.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.
그 지금 제가 하는 드라마 두 개가 다 상위권에 있어서 시청률 볼 때마다 뿌듯뿌듯해요. <laughs>
닥터 이방인의 순정파 의사 금봉현 역으로 씬스틸러로 떠오른
뻐꾸기 촬영하고 이방인을 넘어가면 정말 한 삼분의 이 정도의 스태프들이 저를 못 알아봐요. 닥터 이방인에서는 이 뽀글 파마머리 나오고 여기서는 이렇게 깔끔하게 또 나오니까 지금은 뻐꾸기예요.
뻐꾸기 둥지에선 아내 장서희와 옛 연인인 대리모 이채영 사이에서 흔들리는 정병국 역을 맡아 악역 연기 변신을 예고하고 있는데요.
이 회 방송 나가자마자 뭐 신악역 탄생 이런 기사가 났더라고요. 이제 방송이 되면서 얼마만큼의 제가 이제 뭐 질타와 욕을 먹을지 모르겠지만 각오는 하고 있어요.
초반부터 치솟고 있는 뻐꾸기 둥지의 인기로 김성민, 변우민의 계보를 잇는 장서희의 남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
뭐 인어 아가씨 또 뭐 아내 유혹 이렇게 봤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처음 뵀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정말 후광이 비칠 정도로.
팔 킬로그램에 가까운 체중 감량으로 훈남 캐릭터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황동주. 이십 대 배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연기도 화제인데요.
거의 이십 년 가까이, 예, 진세연 씨하고는 동료로 나오고 있어요. 소라 씨하고도 동료, 어, 심지어는 혜진 씨보다는 후배? <laughs>
황동주가 요즘 더 젊어 보이는 이유 따로 있었습니다.
참, 어제 참고로 <laughs> 키스신 찍었어요. 이방인에서 극중에서 좋아하는 은민세 씨하고 제가 어제 그 아침 일곱 시까지 키스신을 찍다가 왔어요. 예, 아주 과감한 키스신. 입술 여기 부르텄어요. <laughs> 예, 예, 지금 립밤도 바르고. 잠을 못 자도 내일도 또 있어요. 뻐꾸기에서. 거기선 채영 씨하고. 예. 요즘 입술이 호강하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
여복 터진 황동주가 중국 여심까지 사로잡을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요.
지금 이방인도 중국에서 뭐 다운로드 뭐 이런 그 보는 그게 이 위라 그러더라고요. 벌써 일억, 일억 오천? 그쪽도 중국이 좀 있고 이쪽도 중국. 예. 있으시군요. <laughs> 이제 내심 좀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. <laughs>
두 드라마를 오가면서 안정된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 황동주. 성실함으로 그 진가를 드러내고 있는 스타입니다. Y-STAR 안지선입니다.